이건 타군? It's 타군, baby.
안녕하세요. 얘기 많이
네, 저도 얘기 많이 했어요. 열심히 하세요. 네, 열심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민호.
민호.
저 원래 우는 애가 아닌데 되게 그게 아우 좀 멋없는 건데
그냥 저희랑 함께 연습했는데 함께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결국에는 나중에는 다른 걸 하고 있고 서로 다른 걸 하고 있고 민호가 그 그룹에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걸 보니까
좀 그랬어요. 걔 옛날에 막 연습했 같이 지냈던 거가 막 그래 지나가가지고 좀
그래서 거기서 확 터진 거죠. 아, 안 울라고 이러는데 이게 나 맺히는 거예요. 왜 얘가 뭐지 이게.
처음에는 5명이었어요. 블록버스터라는 이름으로 나가려고 그랬었고 5명이었는데 지코, 경, 저랑 한혜영이라고 있어요. 한혜영이랑 민호까지 있었어요.
그 민호랑 지호랑 경이랑은 되게 1년 넘게 연습을 계속 해온 사이잖아요. 그랬는데 팀까지 됐는데 그 개인적인 사정상으로 블락비에서 빠지게 되니까 지호도 충격이 크고 경이도 충격이 크고 저도 충격이 컸고요.
지훈이도 클 것 같아요.
지훈이는 또 두덩 단짝인데.
피오랑 민호랑요? 친하죠. 둘이 같이 살았었는데요. 둘 다 돼지였었고.
따로 만나는 게 많았거든요, 기회가. 형들이랑 저희랑 민호랑 저랑 경형이랑 지호 형이랑은. 그래가지고 더 막 이렇게 꽁꽁 이게 있었는데 민호가 이렇게 저보다 오래 있었던 동생이 이렇게 나가니까 되게 큰 거죠. 저는 이제 오래된 친구고 막 같이 살고 막 그랬던 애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민호가 정말 경이 다음으로 저하고 가장 연습을 많이 한 친구예요. 지금 나온 곡들, 그 다음 지금 나온 곡보다 되게 많은 곡들이 있었어요. 엄청 많은 곡들이 있는데 다 민호랑 같이 했죠. 민호 것도 네, 다 녹음된 상태였어요.
거의 뭐 제 파트 같은 경우는 민호가 원래 이 회사에 저보다 오래 있었기 때문에 민호가 막 이렇게 녹음을 해놨던 게 많아요. 되게 가녹음을 해놨던 게.
눈 깜짝할 새 하루가 가게 전부 하나 돼
아, 형, 내 파트. 내 파트. 형이 형, 입술 좀 발라.
입술.
그런 거 하나하나 막 민호랑 저랑 막 겹치는 게 되게 많아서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제가 민호 거 이렇게 뺏은 듯한 그런 기분이 많이 들어서 그날 특히 MTV 거기 딱 갔는데 이제 그게 민호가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자리를 내가 이제 한 4개월 만에 들어와서 확 뺏은 듯한 느낌이었어요. 왠지 모르게 그 형들도 막 울고 그러니까 여기는 민호가 있어야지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제 자리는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에이.
저기도 하나 없네.
예, 민호! GOM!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그래요?
좀 나 빠졌어. 근데 정작 본인은 안 울어. 정작 본인은 안 울어.
노래 좋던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민호 파트 만들어 부럽다.
난 파트가 없는데. 저희 민호 소개했나요? 저 이제 브랜뉴 스타덤에서 중학교 최종까지 갔다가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나가게 된 친구인데 이렇게 또 가요 프로그램에서 만나게 되네요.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떤가요, 민호군? 아, 타군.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여기까지 울면 안 됩니다.
블락비 형들 되게 멋있고요. 잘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 잘 되고 있지만 더 아주 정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형! 형 왜?
아,
왜 그래요?
얘가 원래 얘가 민호 아빠고요. 제가 엄마예요. 원래 그래서 한 가족이었는데.
여기 뒤에 이제 한 명.
주체가 안 되네.
잘 참았는데.
아, 왜 울죠? 좋은 만남 아닌가요? 다시 더 데뷔 잘 됐는데.
저희가 무대 되게 좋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데뷔하면 대박 나실 텐데.
자, 우리 인사하고 갈까 봐요.
네. 저희 항상 무대 챙겨보고 있고요. 모니터링 많이 하고 있으니까 서로 열심히 해서 윈윈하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월 짱! 비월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clears throat> 블락비랑 친한 형들이었고 같은 무대에 서보게 돼서 되게 영광이었고요. 나중에 다 잘 돼서 다 같이 이렇게 웃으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블락비 멤버들이 모니터하는 거 알아요?
네, 알겠습니다.
지훈이가 제일 먼저 울고 뛰쳐나갔어.
아, 그 자식. <laughs>